네, 반갑습니다. 해커스에서 토플 RC를 담당하고 있는 이원선입니다. 우리 오늘 자리가 토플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한 설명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플이 어떤 건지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짧은 시간 안에 원하는 목표 점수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되게 궁금해 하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그 궁금증을 해결을 해드릴 겁니다. 우선 오늘 이제 두 가지만 알고 가시면 되고요. 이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우선 80점 넘는 점수를 요구하죠. 보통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은 80점, 그리고 교환학생 준비도 80점을 요구하고요. 보통 대학원 같은 경우는 90점 이상, 그리고 박사과정 100 이상 이렇게 잡으면 되죠. 물론 과마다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단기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대략 두세 달 정도를 생각하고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 두세 달 안에 원하는 80점이라든지 그 이상의 점수를 끌어내기 위해서 단 두 가지만 확실하게 잡아주시면 RC는 별로 문제가 없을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첫 번째 필요한 요소가 뭐냐? 정확한 독해 능력이죠. 그 긴 지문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 정확한 독해 실력이 요구가 되는데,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을 봤을 때 만약에 10점대 점수가 나왔다. 그러면 그 낮은 점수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죠. 문제점이 뭘까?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모든 분들의 얘기는 다 똑같습니다. 저랑 이제 상담을 해보면 학생들이 하는 얘기는 시간 안에 이제 문제는 대충 해석은 했는데 문제를 많이 틀린 것 같다. 그래서 다음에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거는 여러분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쵸? 해석을 했는데 점수가 그렇게 낮은 점수가 나올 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해석을 했다라면 기본적인 점수는 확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해석 자체가 좀 많이 무너진 상태였고, 따라서 이제 문제를 풀어갔을 때 정답이 아닌 오답을 선택을 하게 됐다라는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해석은 어느 정도는 제대로 했으나 문제를 많이 틀렸다라는 거는 잘못된 분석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시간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시간 안에 거의 마지막 passage를 못 풀고 나오는 경우가 많죠. 마지막에 한 5문제, 6문제를 놓친 상태에서 그냥 대충 찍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이제 그분들이 다음에 얘기하실 때 다음에 좀 빨리 문제 푸는 연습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하시죠. 근데 어떻게 과연 다음에는 문제를 좀 빨리 풀까요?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는 그 짧은 시간 안에 나의 독해력이 완전히 많이 상승되진 않았을 거기 때문에 해석을 더 대충 할 거예요. 단어 몇 개를 가지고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이제 해석을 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가겠죠. 그럼 시간 안에 해석도 했고 문제는 다 커버를 했으나 정답률은 훨씬 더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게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거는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정확한 독해 능력이 이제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건데, 자, 그럼 저랑 함께 같이 한번 어떻게 독해를 하는 건지 간단한 문장이죠. 되게 쉬운 문장을 제시를 했습니다. 해석을 한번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기존에 하시던 방법처럼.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거는 단어 찾기죠. 모르는 단어 찾고 이제 단어 뜻을 몇 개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끼워 맞추기 해석을 많이 하죠. 그러면 이제 이 문장을 만약에 끼워 맞추기를 한다라면 they가 주어 같죠, 여러분? 그들이. 그 다음에 조사한, 그들이 조사한 새로운 건축 스타일은 이제 잘 껴 맞췄고요. 그리고 우리 고등학교 때 뒤로 갔던 기억이 좀 나죠. 그래서 뒤로 가는 거예요. 유럽 전역에서 마지막으로 인기 있게 되었다. 자, 연결을 다시 해보면 그들이 조사한 새로운 건축 스타일은 유럽 전역에서 인기 있게 되었다. 자, 우리 여러분 뭐 한 거죠? 이거를 해석을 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국어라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하고요. 나만의 국어를 나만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만들어낸 거죠. 그렇죠? 이렇게 만약에 짜집기를 해서 해석을 한다라면 여기 앉아있는 분들의 해석은 아마 5가지로 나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어가면 문제는 당연히 틀려야죠. 그렇죠? 맞으면 더 이상한 거죠. 해석이 완전히 잘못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잘못된 해석의 결론은 인기 있게 되었다가 결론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이제 정확한 해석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문법 공부를 다시 해야 되겠구나. 어쨌든 문법이 가장 기본이니까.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때 문법을 너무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그 문법이 정리가 안 됐다라는 거는 앞으로 한두 달 안에 정리되기에는 조금은 힘들다. 그죠? 뭐 해석하지만 그런 결론이죠. 그리고 또 문법을 만약에 확실하게 정리를 다시 한다 하더라도 그 정리한 문법을 리딩 안에서 그대로 또 적용시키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렇게 실질적인 방법이 될 수는 없고요. 물론 문법은 꼭 잡아야 되죠. Speaking, writing 할 때 되게 중요하니까. 근데 리딩에서는 그 모든 문법적인 요소를 잘 몰라도 충분히 짧은 시간 안에 고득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방법이 요 네 가지밖에 없어요. 많은 문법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만 확실하게 알면 어떤 문장이든 그 문장이 토플 문장이 한 문장이 4줄 정도 되는 복잡한 문장이더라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우리 동사가 몇 개입니까? 동사가 총 3개 보이죠? 첫 번째가 did, 했다고요. 두 번째가 was는 이었다. 그 다음 세 번째 동사 뭡니까?
Became 되었다요. 자, 그럼 결론적으로 동사가 3개니까 주어 동사 하나에다가 삽입절 2개만 찾아내면 끝난다라는 결론이에요. 그럼 결국에는 동사를 우리가 여기에서 was로 잡을 겁니다. 그럼 was를 동사로 잡았다면 앞에가 이제 주어죠. 아, 주어 자리에 what에다가 주어 동사가 들어갔으니까 아, 절이구나. 우리가 좀 전에 주어 동사가 들어간 게 절이다. what절이에요. 들어보셨죠? what절. what이 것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동사가 was고요. 뒤에 있는 게 뭐냐? 목적어냐 보어냐? 우리 바쁜데 어느 세월에 그 생각합니까? 그쵸? 리딩할 때 목적어, 보어, 수동태 이런 문법을 생각하진 않죠. 그래서 뒤에 뭔지 몰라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그 뒤에 보시면은 삽입절 하나가 보이죠? that절. 이 that절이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아, 형용사절이구나. 앞에 수식을 하면 돼요. 자, 결론적으로 주어 동사랑 절 두 개 끝났죠? 자, 그럼 이거 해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주어 부분 해석하면 그들이 했던 것이라는 뜻이죠. 그들이 했던 것은 그 다음 that절이 수식하니까 뒤로 가서 유럽 전역에서 인기 있게 된 건축의 새로운 스타일을 조사하는 것이었다. 자, 지금 약간 느껴지죠, 여러분? 결론이 바뀐 거. 지금 좀 전에 봤던 잘못된 해석이랑 정확한 해석을 제가 밑에다 적어드렸어요. 잘못된 해석의 결론은 인기 있게 되었다고요. 근데 지금 제대로 해석을 해봤더니 조사하는 것이었다라고 바뀌었어요. 즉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짧은 거의 이제 중학교 문장이긴 한데 이런 문장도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결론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정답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럼 실제 시험에서는 그 복잡한 문장이 얼마나 많은 변수가 있을까라는 걸 우리가 우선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대충 해석 말고 정확한 해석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정확한 해석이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한 달만 연습하시면은 완벽한 독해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단 네 가지 요소만 파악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10개 문제 유형 중에서 대표적인 거 제가 두 개 스킬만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가 수사적 의도 문제라는 게 있습니다. 토플 문제 중에서 이제 이런 문제 유형이 있는데 이거는 앞뒤의 단서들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해석을 못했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해석을 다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해석을 못했다. 그래도 충분히 정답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밑에 문제를 보시면은 why mention으로 시작하죠, 여러분. 왜 언급했느냐? 작가가 이 하이라이트, 지금 여기서는 색깔로 줄된 하이라이트 줄친 부분을 왜 언급했느냐? 의도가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문제 특징이 있죠. A, B, C, D 보기가 앞쪽에는 지금 to부정사예요. 하기 위해서. 뒤쪽에는 이제 해석을 해서 그 관련된 정확한 내용을 찾아내야 되는데 해석을 잘 못해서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해석을 아예 못해서 뒤에 내용을 파악하지 못했더라도 앞에 to부정사에서 이미 끝났어요. 정답이. 왜냐하면 이 하이라이트된 앞에 제가 밑줄 그어놨죠. 여러분 단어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Such as 뜻이 뭐죠? 뭐뭐와 같은, 뭐 할 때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거 예시 들 때만 쓰는 거죠. 그쵸? 예시 들 때 쓰는 표현이 such as입니다. 그렇다면 앞쪽에 to부정사 부분만 봤을 때 예를 들기 위해서라는 게 T가 바로 나거든요. 몇 번에 들어가 있죠? 네, D번에 들어가 있죠. 정답은 빠르게 해결 이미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해서 쉽게 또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 상당히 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문제 유형인데 우리 보기 하나 더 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human brain을 왜 언급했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문장은 제가 해석을 한번 해드리면은 결국에 지금 두 가지가 나오죠. 벡터랑 parallel이라는 두 가지 프로그램이 나와 있는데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이 뭐냐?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거죠. 벡터는 works, 작동합니다. 단계별로 작동하죠. to부정사, 정보를 찾아서 그것을 분석하기 위해서 단계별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parallel이라는 것은 작동하는데 인간의 두뇌처럼 작동을 한다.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많은 것들을 동시에 해결함으로써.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like라는 거를 지금 잘 봐야 되고요. like가 뜻이 뭐죠? 다 같이 뭐뭐 처럼이라는 뜻이죠. 뭐뭐 같이. 그러면 벡터랑 parallel이라는 게 우리가 생소하기 때문에 약간 쉬운 단어를 가지고 와서 빗대서 쉽게 설명하기 위함인데 like를 가지고 왔다라는 거는 이 human brain이 비슷하다라는 겁니까? 다르다라는 겁니까? parallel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즉 우리가 뒷부분의 정답에서 내용이 제대로 파악이 안 됐더라도 앞에 to부정사에서 이미 정답은 끝이 났다라는 거죠. 비슷한 점이라는 단어 보이죠, 여러분? D번에 읽어볼까요? 그 단어 similarities. 네, B번에 제시가 됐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쉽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단 두 가지만 보여드렸고요. 요거밖에 없죠? 요 두 가지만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라면 충분히 점수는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특히 그 많은 학원들 중에서 해커스에서 어떻게 여러분들께 좀 차별화된 방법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두 가지만 설명드릴 거고요. 네, 첫 번째는 네, 좀 전에 봤던 그 네 가지 구조입니다. 물론 봤던 그 네 가지 구조가 문법 시간에 많이 들어봤던 내용이겠지만 우리가 그 네 가지 구성 요소를 다양한 문장에서 빨리빨리 적용시키면서 해석하는 연습을 그동안 하지는 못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와 한 달 동안 이 네 가지 구조를 계속 문장 속에서 응용하면서 해석을 만드는 연습을 한다라면 독해력은 확실하게 잡힐 거고 자신감도 생기겠죠. 그렇죠? 총 한 달 수업이 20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달 과정은 그럼 20일 수업 중에서 7일 안에 이 네 가지는 이미 끝이 납니다. 그럼 나머지 13일 동안 배울 건 없어요. 네 가지를 가지고 다양한 문장에서 자꾸 적용시키면서 해석을 해보는 연습을 한다라면 충분히 내 독해력은 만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스터디입니다. 스터디는 세 단계로 구성이 될 거고요. 이제 RC 같은 경우는 우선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과제를 하고 뭐 문장 아까 네 가지 그 구조를 찾고 해석을 하고 나서 스터디에서 같이 한 명씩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또 한 번 해보는 거죠. 그러면 또 혼자 할 때랑은 같이 할 때 또 다르겠죠. 입 밖으로 냈을 때는 또 완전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독해를 할 것이고, 스터디를 통해서 해결이 안 된 거는 제가 수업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마무리 단계로 정리를 해드리겠죠. 이런 세 단계를 통한다라면 어떤 문장도 정확하게 끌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스터디를 통해서 우리 큰 수업에서 얻을 수 없는 약간 개별적인 그런 관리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두 가지를 제시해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실력은 아니죠, 여러분. 실력은 해커스에서 도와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하고자 하는 의지와 여러분들의 노력이겠죠. 최선의 노력만 다 해주신다라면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두세 달이라는 시간 안에 충분히 원하는 점수를 꼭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다음 달에 꼭 해커스에서 수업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